환자분들이 보통 시원하게 한 10리터씩 뽑아달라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럼 정말 10리터씩 뽑아도 <laughs> 괜찮은 걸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간보는 의사언니입니다. 요새 이제 복수를 되게 주기적으로 뽑으시는 분들이 좀 늘었어요. 그래서 환자분들도 그렇고 이제 보호자분들도 좀 걱정이 많으셔서 오늘은 복수 환자분들을 위한 특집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서 제가 그 응사에 나오는 정우 배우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그러다가 정우 배우가 무슨 영화를 찍었지 하고 넷플릭스에서 보다가 바람? 바램? 아무튼 정확히 생각이 안 나요. 그 영화를 보게 됐어요. 근데 그 바람, 바램 거기 보면 이제 약간 불법 서클 같은 고등학생 남자들이 이렇게 나오고 뭐 그러면 안 돼 약간 이런 선배들이 나오는 장면이 유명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장면보다는 이제 후반부에 나오는 장면이 되게 눈에 들어왔는데, 그 정우 배우가 극중에 이름이 짱구거든요. 근데 짱구 아버지가 바로 간경화입니다. 근데 저는 한국 영화에서 간경화 환자를 이렇게 잘 표현한 영화를 처음으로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옆에 지금 이제 자료 사진이 뜰 건데요. 정우 아버지가 이제 복수가 차서 배가 이렇게 불룩하게 나와 있고, 이 사진을 지금 잘 보시면 배 표면으로 약간 이렇게 핏줄 같은 게 보이죠. 이게 간경화 환자분들이 간이 딱딱해서 간 쪽으로 피가 못 가니까 다른 데로 이제 막 혈액순환이 바뀌어서 저런 실핏줄 같은 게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런 까지 굉장히 묘사를 잘 하셨고, 복수가 많은 분들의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우리 복수 많은 분들이 배는 이렇게 나오고 이제 근육량은 적으니까 약간 팔다리는 엄청 가늘어지고 되게 빼짝 마르고 이제 이런 성상을 많이 띠게 되시고요. 보통 한 50세 남자분이 매일 소주 한 5병에서 7병 드시다가 한 10년 정도 있다가 이제 이런 모습으로 나타내시게 될 거는 거의 100% 간경화에 의한 복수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복수가 이제 저희가 조절하는 방법이 두 개가 있잖아요. 바늘로 뽑던지 아니면 먹는 이뇨제로 조절을 하는데, 이게 먹는 약으로만 조절이 되면은 굉장히 감사한 일인데, 이제 난치성 복수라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먹는 약으로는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먹는 약 조절이 안 된다고 하는 게 두 가지 의미인데요. 이뇨제를 최대 용량까지 써도 복수를 빼는 양보다 복수 차는 속도가 더 빠른 분들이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뇨제를 못 쓰는 타입이 있어요. 이뇨제를 조금만 썼는데도 전해질이 안 좋아지고 콩팥이 안 좋아지고 이제 이런 분들은 좋은 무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무기를 쓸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우리가 난치성 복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난치성 복수는 그러면 대용량 복수 천자를 하는 수밖에 없는데, 환자분들이 보통 시원하게 한 10리터씩 뽑아달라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럼 정말 10리터씩 뽑아도 <laughs> 괜찮은 걸까요? 이게 이제 국내외 가이드라인을 조금 이제 살펴보면요. 미국 가이드라인에서는 많이 뽑는 건 괜찮은데 그래도 8리터는 안 넘었으면 좋겠다라고 미국 가이드라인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8리터 이상 한 번에 너무 많이 뽑게 되면요, 복수를 뽑고 난 이후에 순환기계적 문제가 생기게 돼요. 우리 몸은 항상 항상성을 유지를 하는데 이만큼의 물이 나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삼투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확 바뀌게 되니까 혈압이 순식간에 떨어지고 어지럽고 환자가 쓰러지는 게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용량 복수천자는 일반적으로 5리터 이상 하는 거를 의미를 하지만 그래도 가급적이면 8리터 넘게는 안 뽑는 게 좋다가 1번이고요. 그럼 복수 뽑고 나서 어지럽지 않으려면 뭐를 해야 되냐? 복수 뽑은 만큼 알부민을 보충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복수 뽑는 분들 일반적으로 복수 뽑으면서 이렇게 노란색 알부민 하나 링겔 맞고 있는 광경을 흔히 볼 수 있는데, 보통은 저희가 알부민이 20%짜리 100ml가 있어요. 이렇게 꼬마병에 조그만한 거. 한 5리터까지는 그 꼬마병 하나 정도만 이제 맞아도 되고요. 5리터 이상 복수 천자를 하게 될 때는 그 알부민 100ml를 2개 정도를 맞는 거를 권유를 해드립니다. 이거 이제 조금 더 어렵게 얘기 드리면은 복수 1리터당 6에서 8g의 알부민을 보충을 하라고 돼 있고, 그 꼬마병은 100ml인데 20% 알부민이니까 꼬마병 하나에 20g의 알부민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사실 교수하면서 여러 가지 목표가 있겠지만 한 가지 목표 그 중에 하나는 복수가 있는 사람들이 복수가 다 없어졌으면 좋겠거든요. 복수만 없어도 식사 잘 하시고 움직이시는데 문제 없고 삶의 질이 많이 좀 좋아질 텐데 안타까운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네. 그리고 복수에 더불어서 이제 조금 몇 개 얘기를 해드리면, 어쨌든 이 복수 있는 분들은 이뇨제를 거의 드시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용량에 관계없이. 근데 이뇨제를 드시는 분들이 손발이 저리다고 되게 호소를 많이 하세요. 그럼 이 손발이 저릴 때 어떻게 해야 되나, 진통제를 먹어야 되나 하는데 참 임상적으로 좀 어렵습니다. 이거를 뚜렷하게 좋아지게 하는 방법이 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뇨제 때문에 이렇게 손발이 저릴 때는 가이드라인에서는 2개 정도를 권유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저 미국 가이드라인에서는 알부민을 조금 맞아봐라. 주사 알부민을 맞으면 약간 손발 저리는 게 도움이 된다라고 적혀 있고, 두 번째는 바클로펜이라고 우리 딸꾹질 계속 할 때 딸꾹질 멈추게 하려고 잠깐 먹는 약이 있거든요. 약간 신경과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약을 조금 먹으면 이제 손발 저림에 도움이 좀 된다고 돼 있습니다. 근데 이거 말고 그냥 일반적인 진통제 있잖아요. 왜 타이레놀이라든지 몰핀 계열이라든지 그런 진통제는 오히려 바클로펜보다는 효과가 조금 덜한 걸로 돼 있어요. 근데 바클로펜도 이제 너무 장기 복용을 하게 되면 간에 다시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되게 심하게 저릴 때만 정기 복용 말고 아플 때만 복용하는 식으로 그렇게 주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복수 있고 이뇨제 드시는 분들이 겪는 또 하나의 문제는 가끔 남자 환자분들이 가슴에 몽울이 진다, 가슴이 너무 아프다, 찌찌가 아프다 이러면서 이제 오시고요. 이게 복수에 쓰는 이뇨제가 저희가 두 개가 있는데요. 스피로노락톤, 보통 우리가 알닥톤이라고 얘기를 하는 노란색 이뇨제가 있고, 라식스, 퓨로세마이드라고 하는 흰색 그 이뇨제가 있는데, 이 중에 이 노란색 알닥톤, 스피로노락톤의 계열이 문제가 됩니다. 복수가 있는 분들은 일단 간경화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남성 호르몬 자체가 떨어져 있는데 이 노란색 알닥톤을 드시게 되면 남성 호르몬이 조금 더 영향을 받는 분들이 있어요. 100% 그런 건 아니고. 그러니까 안 그래도 남성 호르몬 떨어진 분이 이제 더 떨어지게 되니까 몸 안에서는 상대적으로 여성 호르몬이 증가를 하게 되고 사춘기 소녀처럼 가슴이 좀 커지게 되는 양상을 보입니다. 그래서 그 경우에는 그 노란색 이뇨제를 다른 이뇨제로 우리가 변경을 해야 되고요. 아밀로라이드라고 하는 이뇨제로 변경을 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니 그러면 이렇게 가슴이 커지는 약이면 처음부터 그 아밀로라이드를 쓰면 안 돼? 라고 얘기를 하실 수 있는데, 복수를 감소시키는 효과 면에서 본다면 이 아밀로라이드보다는 원래 처음 썼던 그 스피로노락톤, 알닥톤이 훨씬 효과가 좋거든요. 그래서 1차 치료제로는 무조건 그 노란색을 쓰고, 만약 이 약을 써서 그런 우리 가슴이 커지는 부작용이 발생하는 환자에게만 아밀로라이드로 변경을 해라 라고 이제 가이드라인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혹시라도 이렇게 이뇨제 드시고 가슴 불편했던 남자 환자분들이 있으시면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주치의쌤한테 꼭 얘기를 하세요. 그래 이뇨제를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아무튼 아픈 분 없이 다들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